안다. 해보면 알아. 딱대 딱대 딱대. 저 뒷구가
너나 돼.
하자고. 영국 뽑기 이제 더 이상 매소 패소가 그게 랜덤으로 나오는 무기 있거든.
이게 뭔데?
그거 가지고 싸우면 되는 거야. 야, 펜, 팬티몬으로 시작하거든. 그냥 무기가 내가 나온단 말이야 필드에. 그냥 그거 주워 쓰면 돼. 해보실? 오지 말라고.
와, 이거 어떻게.
<laughs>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간다.
어? <laughs> 꿀. 뭐야? 어.
어디가, 어디가?
예. Yeah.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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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안 죽었다. 아. 뜨뜨뜨뜨뜨뜨뜨. 어.
들어, 내 연주를.
절대 안 듣지. <laughs>
그걸 죽어.
아, 아. 훌라 댄스 저 죽이 지겠습니다.
이지.
안 돼, 파밍 모드에 이거.
아, 뭔데?
초대할게.
깜네.
어디 있지, 그게?
내, 나, 내, 내가, 내가 방 팔게.
어, 나 방 팠는데.
내가 팔 거야. 이름 뭔데? 이름 뭔데?
뭐가?
그 모드. 파밍 모드?
어.
어. 아, 이것도 뭐 배틀 로얄이야?
배틀 로얄 같은 건 아니고. 비슷해. <laughs> 방제가 자꾸 왜 그러냐고.
내 친구 팔백이십삼인데 랭킹? 소장이네.
사람이 아니야.
구천팔백팔십 시간 플레이 타임.
<laughs>
이건 사람이 아닌데?
사람이 아닌데?
Two, one, start.
넘겨라.
아니 근데 우리 예전에도 로사 했었잖아.
그치.
얘가 그때도 접속하더라고.
<laughs> 아직까지 했던 거야, 그러면? 그 일 년 됐는데?
구백, 거의 만 시간 가까이 찍어놓은 거 보니까 레알 호모던데. 그리고 얘 여자라니까. 여자 여자. 나랑 동갑임.
와. 이런, 이런 게임에 여자가 있었다고? 님 덤비담. 여기, 여기, 궁진 되는 거 싹 다 궁진으로 나옴. 난 수도승 해야지. 일로 와서. 님 죽음, 이제. 아, 아, 그거 들었네? 나,
아니 근데 얘 어떻게 쓰는지 몰라.
나 몰라. 드드드드드드드 지팡이 어디 갔노? 여기, 여기, 여기 있지. 이게 점프, 점프 뒷국이었나? 점프 뒷국, 디디디 가다 보면 미, 밑에 뭐가 나타나거든. 그래, 그거.
아. 으.
별론데?
그거 좀, 어? <laughs> 내 거지! 님 딱 대세요. 님도 딱 대세요. 아!
뭐야 이거?
죽어! 마이티 팔라딘 모르나? 궁진이 이렇게 됐단다.
아, 마이티 팔라딘이야?
아, 아, 야, 물총 들면 안 돼, 이거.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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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귀여워.
<laughs> 투사망토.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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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어, 어떻게 피했노? 아, 나, 어? 어, 야, 이거 마피아 아니냐? 음, 궁, 궁진 마피아인데, 그거. 이거 궁진 마피아네. 이거 궁진 마피아 좋다.
걔! 찍먹해봐야겠다.
아! 아! <laughs> 이걸, 이걸로 못 이기겠는데. 님, 딱 대세요.
아, 상성이네, 애가.
아, 뭐야, 이거. 이거 뒤, 뒤에 쓰는 사람 많던데, 이거. 뒤에 사기라는데, 이거. 아, 아, 씨. 와, 저거, 그래. 저게 저거 너무 빡세다. 아, 아, 우와! 저 왜 이렇게 좋냐, 저거? 뭐 하노?
어, 자비를
아, 와, 와!
개못하노. <laughs>
조용히 해.